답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해라고 하는 답정너.
아닌데. 답은 정치인데 너만 몰라. 이건데. 국민보좌관 김성회의 답정너.
국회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실 김성회 보좌관 만나겠습니다. 김 보좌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예, 뭐 이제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십육 일에 중앙위원회 자격이 있는 분들로 해서 예비 경선을 치르게 됩니다.
음,
그래서 현재 국회의원, 지역위원장, 그리고 이번에 새로 당선된 기초자치단체장, 광역자치단체장에서 총 사백삼십오 명가량의 중앙위원들이 후보군에 대한 연설과 또 유인물을 보고 당대표 현재 여덟 명이 후보로 나섰는데요. 이 중에서 다섯 명이 컷오프가 되고 세 명만 살아남게 됩니다.
음,
최고위원의 경우에는 여덟 명이 출마를 했는데요.
음.
저희가 아홉 명부터 컷오프를 하기로 원래 되어 있어서 컷오프 된 사람 없이 여덟 명이 승부를 겨뤄서 팔월 이십오일 있을 전당대회에서 다섯 명이 뽑히게 되는 구조로 됐습니다.
그래요. 지금 여덟 명의 당대표 후보가 나왔는데 세 명을 남겨놓고 나머지를 컷오프한다. 아, 이런 말씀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가장 관심을 끄는 것이 누가 컷오프를 통과할 것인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이해찬 의원의 막판 출마 결심으로 전당대회 자체가 한번 출렁했고요.
음,
그렇게 되면서 이해찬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해찬 의원 대 반 이해찬 의원 좀 이런 구도까지 짜지는 양상이 좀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해찬 의원이 일단 후보로 좀 거론이 되는 양상이고요.
어, 예, 예.
그 외엔 사실 이제 사람마다 세보는 방식이 달라서 지금 사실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은 있는데 바로 지금 코앞에 두고 제가 누군 될 것 같고 누군 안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에이, 그 얘기해 주시면 안 되나?
근데 이제 이런 겁니다. 일단은 중앙위원들끼리만 하는 투표라서 권리당원들의 투표나 일반 국민의 투표하고는 좀 양상이 다르죠.
음,
권리당원들과 중앙위원의 결이 다른 점의 가장 큰 점은 뭐가 있냐면 사백삼십 표의 절반은 다음번 총선에 출마를 할 사람들이고요.
예, 음,
지역위원장이니까 뭐 출마를 최소한 결심하고 있고 출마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고, 절반의 기초자치단체장들은 이미 뽑힌 사람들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미 뽑힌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이 좀 더 개혁적으로 됐으면 좋겠다, 바뀔 것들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아마도 갖고 있을 것이고요.
음.
근데 이제 지역위원장들하고 현역 국회의원들은 이번 당대표가 정하는 룰, 이것이 다음번 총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고려를 하는 것이 하나.
네.
그다음에 지금 뽑히는 당대표가 대중 친화적이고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틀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대표가 인기가 좋으면 그것에 묻어가면서 또 이제 지역에서 선거 구도가 좀 유리해지는 측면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인기를 끌고 당에서 당대표가 인기를 끄는 가운데 출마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당대표가 다음번 총선에서 국민들에게 이미지가 좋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따지는 거죠.
아하.
예를 들어서 출마를 포기한 김부겸 행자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김부겸 행자부 장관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마음이었던 겁니다. 일단 행자부 장관하고 지금까지 정치를 해왔던 과정에서 크게 모난 것이 없었고, 그다음에 대구 경북 지역을 상대로 해서 본인의 표밭을 다지고 있었고, 그리고 뭐 현역 의원의 무리한 교체라든지 이런 카드를 들고 나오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현역 위원장들이나 지역위원장들의 마음에는 이제 뭔가 좀 그런 후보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예.
지금 이제 권리당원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어떤 후보가 적절할 것인가를 가지고 이제 갑론을박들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중앙위원들은 나의 다음번 공천에 누가 도움이 될 것인가를 중심으로 놓고 보는 것이고, 그게 뭐 꼭 이기적이라고 할 수 없고 정치라는 것이 다 투표를 포함해서 정치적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당에 있는 구성원들이 그런 가운데 후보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해찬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나이가 많다라는 단점이 하나가 있고, 근데 뭐 많기는 이제 김진표 의원이 사선이긴 하지만 연배는 다섯 살이나 더 위긴 하죠.
음.
근데 뭐 공교롭게도 이 두 분이 아무래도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상위권에서 거론되고 있는 그룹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김진표 의원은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경제 전문가로서의 본인의 역량을 발휘해서 문재인 정부와 함께 호흡을 맞춰서 경제 정책을 만들고 경제 정당으로 거듭나게 하겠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이고, 이해찬 총리는 워낙 노련하고 대야의 협상이나 이런 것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경륜 있고 잘할 것이다라는 이런 믿음이 있는 거죠. 가장 먼저 출마를 발표했던 박범계 의원 같은 경우 이제 친문들의 지지를 가지고 본인 이번에 당대표를 도전하는 상태로 좀 보고 있고요. 송영길 의원도 이제 좀 주목이 되는 것은 지난번에 사실은 추미애 송영길 양강 구도다 이렇게 됐고 김상곤 후보가 상대적으로 비중이 떨어진다라고 봤던 건데, 물론 이제 삼 등 안에 이종걸 의원이 들어왔고 김상곤 의원이 송영길 의원 대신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 무슨 얘기냐면 송영길은 어차피 될 거니까 뭐 나는 김상곤 찍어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의외로 많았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는 겁니다.
어. 어. 음.
어쨌거나 그 이후에도 송영길 의원 같은 경우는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 절치부심해왔고 지난 지방자치선거 기간에도 누구보다도 열심히 전국을 돌면서 특히 이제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표를 다져왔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절반, 그러니까 지역위원장들 말고 기초자치단체장으로 당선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누가 자기랑 돌아줬는가 이번 선거 때 이런 것들도 뭐 무시 못할 요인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최재성 의원 같은 경우는 공천의 억울함이 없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권리당원의 권리를 증진하는 문제와 당의 시스템 개혁에 매우 집중을 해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개혁적인 그룹에서는 상당한 지지를 끌어내고 있는 것이고, 뭔가 시스템이 확 개혁적이 돼가지고 내가 공천을 받는데 불리해지면 어떻게 하지라고 계산기를 두들기는 사람들에겐 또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튼튼한 세를 구축하고 있는 김두관은 이제 초선이지만 행정 경험이 오래됐고 워낙 오랫동안 정치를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강점을 살리려고 할 것이고요. 근데 이인영 의원이 지난번에 이어서 당대표 도전을 해서 삼 등 안에 들어와 있는 상태죠. 아, 지지난번이군요. 예, 그래서 설훈 의원과 계속 막판까지 진통을 거듭한 끝에 회의에서 추대가 됐죠. 그래서 설훈 의원은 최고위원으로 돌아선 상태인데 나오는 언론마다 보도가 달라서 제가 정확히 확인은 못하겠습니다만 설훈 의원이 도와주면 잘 될 것이다라는 것이 이제 이인영 의원의 생각이고, 설훈 의원은 이해찬 총리하고 이인영 의원 사이에서 좀 이런저런 생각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관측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종걸 후보가 나와 있는데요. 이종걸 후보도 당선의 가능성을 놓고 보면 이번 당대표 경선에서 사실 비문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지 않은 상태라고 좀 보는 것이 대부분의 관측이거든요.
음.
하지만 이제 일, 이, 삼 등을 뽑는 예선에서는 조금 다른 측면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이종걸 의원의 입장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결승에서 이기는 것은 둘째치고 컷오프가 되지 않는 차원을 생각했을 때는 비문표를 내가 다 모을 수 있다, 이런 계산이 있기 때문에 출마를 한 게 아닌가.
음.
그래서 사실 가늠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자 비공개 투표로 하고 내가 누구 찍어줄게 누구 찍어줄게 다 말은 하고 가서 실제로 누굴 찍는지를 절대 알 수 없는 투표이기 때문에 모든 후보들이 이래저래 장담은 하고 있지만 뭐 예상을 했을 땐 지금 총 한 사백삼십 명 정도 대의원이 있다고 보면 제가 보기엔 팔십 표가 마지노선이고요.
최소한 백 명의 중앙위원을 확보한 사람이 삼 등 안에 들 수 있다.
어.
그러니까 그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인 거죠.
음.
그 뭐 그것이 조직이 됐든 뭐가 됐든 꽤나 오랜 기간 동안 작업을 해왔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당대표라는 것은 사실 당연히 이런 뭐 지역위원장들이라든지 기초자치단체장 그룹하고는 오랜 기간 동안 스킨십을 가져온 사람이 하는 것이 맞기도 하고요. 그만큼 당에서 오랜 경력과 이런 것들을 쌓아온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 대부분은 다 이십 년 이상 정치를 해온 사람들입니다. 뭐 정치개혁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인영 의원도 입당해서 정치를 시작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해찬 의원이 칠선이니까 더 오래 했으니까 유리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모든 후보들이 충분히 자격이 있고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스킨십을 다져온 사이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결과로 드러날 것이다. 하지만 누가 될지 누가 안 될지는 매우 어려운 측면이 있고, 누구에겐 큰 충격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아, 이 사람은 꼭 되겠지라고 다들 생각하는 사람들이 안 됐을 경우에 이것이 가져오는 정치적 데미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삼 등 안에도 못 든다는 것이 입증되는 순간에 그 정치인에게 미치는 영향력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거든요. 뭐 지금 들으시면 이제 지지자분들도 아, 이런 사람은 되겠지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결과가 나왔을 때 그것이 안 된다면 아, 이 사람이 실제로 당내에서 평가가 이렇구나라는 인식을 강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점.
예, 예, 예.
그래서 뭐 결과를 좀 두고 봐야겠지만요. 하여튼 이십육 일에 일단 예선 컷오프를 통해서 뽑힐 당대표 후보군 어떻게 될지 매우 관심이 좀 모이고 있습니다.
아니, 정말 그 김성회 보좌관님 말씀대로 박빙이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정말 그럴 정도입니까? 아니면은 뭐 이 팟캐스트긴 하지만은 방송에서 어느 한편에게 유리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어, 이런 사명감 때문에 뭐 괜히 저 박빙도 아닌데 박빙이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여기서 박빙을 말씀드린 건 삼 등 안에 드는 박빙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세 명 중에서 저한테 한두 명을 꼽아보라면 뭐 그것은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마지막 세 명째가 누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저는 뭐 이건 어떤 정치 전문가가 와도 절대 맞출 수 없다.
음, 아,
뭐 절대라는 표현이 좀 과하긴 합니다만 이게 그냥 세력으로 해서 표를 계산해봐서 누가 되고 안 되고를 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또 현장에서의 연설 이런 것들에 많이 움직입니다. 투표를 하러 오는 사백삼십여 명의 중앙위원들은 가장 정치적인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예.
뭐 지난번 비례대표 중앙위 선거를 기억하시겠지만 그때도 김현권 후보 같은 사람은 사실은 B그룹에서 당선권 밖에 있는 농어민 후보였거든요.
그런데 현장에서 격정적인 연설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현장 투표에서 일 등을 했고, 제윤경 의원 같은 경우도 비그룹에 있었는데 중앙위원들의 마음을 현장에서 흔들었기 때문에 공천을 받을 수 있었던 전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무리 조직표 뭐 이런 것을 운운하더라도 현장성이라는 것을 절대 무시를 못할 것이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내 공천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 중에서 어떤 후보가 다음번 총선을 승리로 이끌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이 몇 가지 요소들, 당정청 간에 아주 협치를 잘 해야 하고 문재인 정부와 함께 보조를 아주 잘 맞춰야 되고, 그런 속에서도 민주당의 고유한 색깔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하고, 대화 관계에 있어서 야당과도 일정 부분 협치, 일정 부분 푸시를 반복해가면서 능수능란하게 문제를 헤쳐가야 하고, 그리고 우리 당이 갖고 있는 고질적인 병폐들에 대해서 해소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인 사람들이 전 다 많은 동의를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음.
하지만 이제 어떻게 해서 갈리는 거죠.
음.
경륜이 많으니 내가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내가 젊으니까 내가 유능하게 할 수 있어. 이번 판은 확 다 갈아엎어야 돼. 이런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다 내놓는 거 아닙니까? 후보마다 지금 다르게. 그래서 그중에서 어느 게 정말이 맞는 얘기인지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단지 계파가 누구니까 누굴 찍겠다로 간단하게 가늠할 수 없는 겁니다. 계파라는 것도 본인의 당선이 전제가 될 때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중앙위원들이 엄중하게 바라보고 전 투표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현장까지를 봐야 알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 생각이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중앙위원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는 것도 매우 쏠쏠한 재미가 될 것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팔 강에서 한 이 강 정도는 파악이 되지만, 어, 나머지 삼 인에 들어갈 한 명은 가늠하기 힘들다, 이런 말씀이죠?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당대표는 그렇고 최고위원은 어떻습니까?
예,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만 사십일 세 김해영 의원이 이번에 출마를 했고요. 민주당 기준으로 청년의 몫을 맡는 것이죠. 사실 더 젊어져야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정치적 한계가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여하튼 부산 초선 흑수저인 김해영 의원이 출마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여성 의원이 이제 두 분 출마했습니다.
음.
남인순 의원하고 유승희 의원이 출마를 했는데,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대로 최고위원 중에 한 사람은 여성이 되게 되어 있어서 한 사람만 출마를 했을 경우에는 그 여성 후보가 꼴찌가 될 가능성이 높았는데, 이번엔 다행히 두 분이 출마를 해서 겨뤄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그것을 뭐 조직표든 어떤 표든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된 거고, 그래서 남인순, 유승희 두 의원의 활약 주전 좀 기대를 해보고요. 그다음에 전통적인 친문으로 알려져 있는 박광온 의원도 출마를 했고, 굉장히 험지죠. 파주의 박정 의원. 파주도 굉장히 험지였는데 최근에 남북관계의 해빙 무드를 타고 여러 가지 뭐 이제 제이 개성공단 파주에 만들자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남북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파주의 박정 의원도 출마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젊은 그룹에서 세월호 변호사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정치적 활동을 해왔고 민변에서 꾸준하게 활동을 해서 대법원 이제 블랙리스트에도 올랐던 박주민 의원이 출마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인영 의원과 이런저런 관계를 통해서 민평련에서 이인영 의원이 당대표로 출마를 하기로 했고 설훈 의원은 최고위원으로 방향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남의 황명선 후보가 등장을 해서 이제 여덟 명이 겨루게 되고요. 이 중에서 세 명이 낙선을 하고 다섯 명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분들은 앞으로 있을 각 지역에 팔월 삼일부터 벌어질 제주, 울산 뭐 이렇게 지역마다 전당대회를 통해서 본인의 정견을 발표하게 되고 팔월 이십오일 전당대회 원샷 경선을 통해서 현장 대의원 투표, 그거보다 사전에 이루어지는 권리당원과 일반 여론조사 등을 통해서 제가 이제 어떤 최고위원들을 갖게 될지를 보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좀 당대표로 출마들을 많이 하셔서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지난번 선거에 비해서는 조금 중량감이 떨어진다라는 평이 좀 중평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하여간 이 년 후 총선까지 내다보는 그런 판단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의 중반기를 담당할 여당으로서의 어떤 실력, 아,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도마 위에 오를 그런 지도부 선출이 아닐까 싶습니다. 간략하게 지도부 선출 일정 다시 한번 일러주십시오. 칠월 이십육일이라고요?
예, 칠월 이십육일에 중앙위원들을 상대로 해서 이제 예비경선이 한번 있게 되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당대표 후보 세 명이 추려지게 될 것이고 최고위원 여덟 명은 그대로 출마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팔월 삼일부터 곧 공개가 되겠습니다만 이제 지역별 시도당 개편대회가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현재 이제 지구당 위원장이 최근에 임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에 맞춰서 지역의 대의원들도 다 정비를 하는 과정을 갖게 되고 삼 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제주도, 울산, 부산, 경남 이런 식으로 해서 십칠 개 시도당을 삼, 사, 오 그런 식으로 십일, 십이 이런 식으로 이제 주말마다 시도당 개편대회를 하게 되고요.
예.
이십오일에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전체 전당대회를 열어서 전국에 있는 대의원 만 이천 명이 서울로 올라와서 대의원 투표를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김성회 보좌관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